아, 좌팔린이네, 좌팔린.
근데 클랜 기지 안 쓴다. 너 봤, 봤지 톡에 올린 거.
뭐?
글 안 봤어?
몰라, 뭐.
전투 배치. 적을 모조리 격침하자.
우리가 그때 얘기했었잖아. 내가 그 뭐야 웬만한 거 다 지어놨다고. 모아가지고 강철함 짓자고. 이제 강철함 지으려고 이제 얼, 얼마 안 남았는데 기름 얼마 안 남았는데 누가 그거를 수리비 그거 조금 오, 그거 좀 아끼려고 오 퍼센트를 업그레이드를 해버렸대?
그냥, 난 그런 거 관심 안 가지려고 사령관을 내려놓은 건데.
어.
그때 강철 울린다고 안 했어?
아, 그러니까 쓰지 말라고 톡, 톡에도 올렸었잖아.
응,
그 왜 그러냐면은 그때 내가 카페랑 글을 유심히 봤다 그랬잖아. 사람들이 만, 저 뭐야, 만판 넘은 사람도 있고 오천판 넘는 사람들 중에 클랜에 가입 안 하고 혼자 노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근데 강철은, 강철은 얻고 싶고. 그런데 그 기지를 업그레이드 해놓으면은 강철을 이제 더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 하나 때문이라도 가입해야 되겠다고 그때 누가 글을 올렸거든.
응.
그래갖고 나도 이제 그거 보고 강철을 업그레이드, 강철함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한 거야. 그리고 지금 클랜 검색을 해보면은 안 그래도 지금 강철함 그걸로 홍보해가지고 사람 모집한다고 지금 다른 클랜들에서 보면은
강철함 얼마, 얼마를 쓴 거야, 그러면 경험치를?
육만, 육만 기름 첫 번째 일 단계가 오 퍼센트가 총 삼 단계로 기지 업그레이드가 돼. 근데 그걸 지금 삼 단계 기지 업그레이드 데도 있잖아.
응. 누가 쐈어? 네가 쐈어?
어, 내가.
아, 폭탄 날라오겠는데? 눈먼탄 맞겠는데? 너 따라가다가?
아니, 아니, 안 나와. 탐지 안 됐어. 사시오고 돌아갈라 그러네.
야, 이 갓나 새끼. 네가 돌아가면 안 되지.
접근 정보가 필요하다.
아, 항모가 저기에다 좀 띄워놓지. 좀 뭐하냐, 저거 폭격기.
대공 지원이 필요하다.
아, 이거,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이템 나왔다.
라이트닝.
그렇지, 삼천육백. 라이트.
아씨, 못 맞췄네, 씨. 저 자식 엔진 나가버렸네. <laughs> 아씨. 저 자식 엔진 나갔어.
죽여. 아, 꺼졌어. 어, 그렇지, 항문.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마무리, 마무리. 저거 죽여야 돼, 저거 살려보내면 안 돼.
아, 어뢰 뿌렸어.
어, 봤어, 봤어.
죽여봐, 죽여봐. 나 안 보여, 이제.
죽었다, 죽었다. 됐다, 됐다.
그렇지, 샷.
알밤.
어, 알밤한테 달려가는데? 사쿠류? 쪼까쿠가?
<laughs>
꺾네. 뭐, 비행기 탐지를 당했어. 어, 진수, 진숙이 왔네, 진숙이.
어서와.
안녕하세요.
음, 어서 와.
아, 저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어, 여쭤봐도 돼.
그, 몬타나,
어,
몬타나 스, 몬타나 스케일에서, 아, 뭐지? 그, 강화 장치에서, 그, 세 번째 거 이제 주함포 강화 장치랑 함포 통제 강화 장치가 있는데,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겠어서.
어, 어. 주함포는 옵션이 뭐고, 함포 통제는 옵션이 뭔데?
주함포는 회전 속도 상승하고,
회전 필요 없어.
버려.
장전 시간 늘어나고요.
그 필요 없어.
함포 통제는 주함포 사거리 십육 퍼센트 증가, 그리고 부함포 사거리 오 퍼센트 증가,
그것도 필요 없는데?
어, 그,
부함포 최대. 그래요? 그러면은 대공 대공
다른 거 불러봐.
어, 대공 올려야지.
강화 장치랑
어, 대공이야, 무조건.
어, 대공 올려.
무조건 대공이에요.
회전하고 컨셉이 대공이야.
아하. 그러면은 이거로 바꾸고 어, 그리고 위장, 위장 강화.
아, 위순양도 대공 컨셉이네.
그리고 마지막 게 함포 통제 강화 장치 하면 되는 건가요? 주함포 포탄 최대 분산 범위 마이너스 십일.
마지막 거 그거 저기 집탄율 좋아지는 거.
네, 최대 분산 범위 마이너스 십일.
어, 그거 하면 돼. 집탄율 좋아.
알겠습니다.
야, 제펠린, 제펠린.
오, 그래, 그래, 그래.
아, 나 죽겠다. 제펠린 어, 어거지로 때리려다가.
아, 제필 보였는데 아깝다, 씨. 어, 나왔다, 나왔다.
안 보여, 이제 나한테 제펠린.
후진, 후진, 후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 야, 안 되겠다. 씨, 더 이상 나가면 안 되겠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근데 그 여섯 번째 아닌가? 집탄 좋아지게 하는 스킬?
어, 마지막 거.
아이, 아파, 이씨. 아, 이런. 뭐,
아우, 쉣.
야, 시간만 지나도 우리가 이겨. 죽지 마.
어, 알아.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어, 레피. 옆구리 대주네. 팔각 바꿔서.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레피 화재.
오케이.
껐나? 껐나 보다.
저 꺼버렸다. 어, 아니네. 타고 있네.
화력을 집중하라.
알았어.
침수였네. 화재가 아니고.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잘했다.
레피 하나 더 온다.
오케이.
훌륭한 전투였다.
틀 수가 없네. 애들이 쪼고 있어가지고, 씨.
아, 나 너무 나갔다. 에이, 썩을.
엔진 추진기 해제. 대공 지원이 필요하다.
어우, 다행이다. 알빵 화재. 투 화재. 쓰리 화재. 어, 껐어. 에이.
어, 끝났다.
잘했다.
어, 한 거 없이 이겼네.
우리가 애들 잘 막았다.
야, 우- 내가 일 등 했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잘 막았어.
한 것도 없는데.